건강은 선택이다. 한의학 박사 닥터 큐엔입니다. 오늘은 어떤 한의사가 행복한 한의사일까에 대한 주제를 믿음, 소망, 사랑이라는 표어로 저의 생각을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우선 믿음. 한의사로서 행복하려면 이 세 가지는 믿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첫째, 아내를 믿어야 합니다. 그러면 가정이 편안해집니다. 사람이 행복하려면 우선은 가정이 편안해야 행복해질 수 있습니다. 둘째, 한의학을 믿어야 합니다. 그러면 한의원, 직장이 편안해집니다. 저의 행복은 환자가 있어야 합니다. 셋째, 신을 믿어보세요. 그러면 삶의 방향이 생길지 모릅니다. 그 다음은 소망. 구체적인 목표는 소망이지만 구체적이지 않는 것은 꿈일 뿐입니다. 자신의 소망을 이루려면 우선 자신이 어디에 위치하고 있는지 파악하고, 그 다음에 내가 나아가야 할 방향이나 목표를 설정하고 그것을 향해서 구체적인 방법을 생각해 봐야 합니다. 우리는 변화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우리의 두려움이 그것을 막습니다. 소망이 있다면 이러한 변화를 두려워하지 말아야 합니다. 소망을 가진 자만이 나아갈 수 있는 힘을 가지고 변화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변화와 떨림에 익숙해지는 것이 필요합니다. 사랑. 제가 제일 존경하는 한의사는 한의원 잘 되는 한의사도 아니고 실력 있는 한의사도 아닙니다. 삶이 행복하고 여유롭고 방향성이 있어서 빛나는 한의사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사랑이 필요합니다. 사랑의 시작은 우선 자신에 사라, 대한 사랑이 우선이 아닐까요? 자신을 사랑하지 않고 남을 사랑한다는 것은 어, 뭘까요? 뿌리 없는 나무가 아닐까요? 그 다음 가족에 대한 사랑, 그 다음 주변에 대한 사랑, 그 다음 사회에 대한 관심으로 파도처럼 퍼지는 것이 사랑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결론! 꿈꾸는 자 표상이 되어라. 저는 꿈꾸는 사람들이 좋습니다. 그 꿈이 아주 작은 것이라 할지라도 그 꿈을 향해 나아가는 모든 사람을 응원하고 싶습니다. 저는 함께하고 싶은 사람, 같이 이야기하고 싶은 사람, 즐거움이나 슬픔을 같이 나누고 싶은 사람, 삶을 살아가는 것이 행복해 보이는 표상이 되는 것이 제 삶의 목표입니다. 건강해지기 위해서는 스스로 건강하다고 믿기 시작해야 합니다. 인생, 체중에 대한 목표를 정하고 소망하고 나아가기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항상 꿈꾸는 한의사 닥터 큐엔이었습니다. 안녕!